대경고는 세상 사람들이 역대 최대의 배교와 투쟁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 십오 분 동안 완전한 고독 속에서 내게 의지하고 너를 용서해 주도록 나에게 청함으로써 너는 성령의 선물로 채워질 것이다. 그러면 너는 다른 이들이 그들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성취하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투쟁할 준비를 해야 한다. 대경고가 신자들의 신앙에 불을 붙이고 많은 사람들을 회개시킬 것임에도 불구하고 사제들과 고위 성직자들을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발생했음을 부인할 것이다. 그들은 많은 사람들을 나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할 것인데 그 때문에 그들은 엄하게 심판을 받으리라. 대경고 때 사람들은 연옥과 지옥을 경험할 것이다. 성부 하느님, 경고 사건 동안과 그 후의 모든 죄인들은 만일 그들이 목숨을 잃었을 경우 그들이 겪어야 할 것 등을 경험할 것이다. 첫째, 죄의 상태에 있는 자들은 연옥에 있는 그런 영혼들과 동일한 불타는 연옥을 겪을 것이다. 둘째, 대죄의 상태에 있는 자들은 깊은 절망과 지옥불의 어둠을 경험할 것이다. 이 고통은 너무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이며 그런 후 그들은 경고 사건 이전의 세상을 다시 맛볼 것이다. 그 세상은 이전의 세상과 매우 다를 것이다. 드디어 그들은 천국, 지옥, 그리고 연옥의 진리에 대해서 두 눈이 열릴 것이다. 그들은 그때 어느 길을 따르기 원하는지 선택해야만 할 것이다. 자신들의 죄로 인해 충격으로 급사할 자들, 대경고의 시간이 지금 가까우며 그것은 눈 깜짝할 사이에 재빨리 발생할 것이다. 무엇보다도 대죄 상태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들은 너희의 기도가 필요하다. 그들이 저질러온 죄스러운 잔악 행위들을 네 두 눈을 통해 보게 되고 공포를 목격할 때 그들 중에 많은 이가 충격으로 급사할 것이기 때문이다. 각자의 영혼 상태를 대면하게 될 대경고의 시간. 나는 태양 광선과도 같을 것이며 그것은 하나하나의 모든 잘못, 모든 죄와 절망적인 부르짖음이 죄인들의 두 눈으로 명백히 보이게 될 것이다. 인간들은 그들의 영혼 상태를 맞대면하게 됨에 따라 울부짖을 것이며 그들 마음의 내면에서 깊은 비탄의 느낌이 있을 것이다. 모두는 십오 분 동안 조용히 남아있을 것이며 그리고 나서 마치 이 기적이 발생하지 않았던 것처럼 삶은 전과 같이 될 것이다. 그들의 영혼이 진리로 어루만져졌던 자들의 삶은 다시 같은 것이 될 수가 없으며 또한 같은 것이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나와 내 가르침들을 따를 것이며 수십억이 회심할 것이다. 내 메시지들은 그들의 일용할 양식이 될 것이며 내 지극히 거룩한 성체와 함께라면 그들은 더 이상 아무것도 더 필요하지 않을 것이다. 대경고는 하느님의 마지막 선물. 나는 대경고 전에 마침내 진리를 이해할 기회를 주기 위해 너를 통해 이야기한다. 대경고는 내 자비와 사랑에서 우러나와 내 자녀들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로서 곧 발생할 것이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는 모든 신비적 체험 동안 그들의 인생, 그들의 죄, 그들의 비행들, 그리고 그들이 형제 자매에 대항하여 책임이 있던 하나하나의 모든 모욕을 보게 될 것이다. 대경고의 충격으로 급사할 사람들, 결국 그들이 경험할 충격 때문에 즉시 죽을 자들이 있을 것이다. 이 영혼들을 위해 부디 매일 기도하여라. 왜냐하면 너의 기도는 그들이 내 왕국으로 입장하는 것을 얻어줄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하느님의 자녀들에게 이제껏 허용된 것들 중에서 가장 위대한 기적들 중에 하나이다. 이 사건 동안에 너에게 주는 내 계시는 인류를 구원하려고 돌아온다는 내 약속, 그들 앞에 놓여있는 영광스러운 생명을 상속받을 수 있다는 내 약속이 곧 실현될 것이라는 사실을 너에게 각성시킬 것이다. 죄의 용서를 청하기도 전에 급사할 자들, 어떠한 남자나 여자 혹은 어린이도 제외되지 않을 것이다. 어떤 이들은 충격을 받을 것이며 그들이 살면서 저질러 왔던 죄들에 대해서 슬퍼할 것이며 그들의 심판관인 내게 즉시 돌아설 것이며 자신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들은 사랑과 슬픔에 젖어 내 자비를 청할 것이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그들의 죄가 드러날 때 충격을 받을 것이며 용서를 청하기도 전에 급사할 것이다. 성녀 파우스티나에 의해 현시된 하느님 자비심인 대경고. 이 대경고는 파우스티나 수녀에게 준 내 하느님 자비심이 현시되는 것이다. 내 자비심의 이 위대한 행위는 예고되었으며 내 위대한 자비심이 전체 세상을 둘러쌀 것은 대경고 동안이 될 것이다. 내 피와 물이 밖으로 세차게 흘러나와 그 결과 너희는 드디어 진리를 모두 알게 될 것이다.
나를 혹은 내 영원하신 아버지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사건은 일어날 것이라고 전하여라. 그때 그 일이 일어날 때 그들은 대경고 동안에 사탄의 손아귀로부터 수백만의 영혼들을 구원할 내 자비심의 충격을 견딜 능력이 있을 것이다. 진리는 그것이 계시될 때 그토록 많은 영혼들을 지옥 불들로부터 구원할 것이다. 자신의 영혼을 보게 될 대경고의 시간, 너희는 홀로 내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너희 옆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너희의 영혼을 보여줄 것이다. 너희는 너희 영혼에 있는 모든 얼룩을 볼 것이다. 너희는 그 죄를 다시 상기하게 될 것이며 그때 나는 너희에게 내 자비를 청할 시간을 줄 것이다. 너희가 내 자비를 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다만 내가 너희에게 이 선물을 주려고 결정했기 때문에 그러할 뿐이다. 대경고 동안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자신들의 영혼을 볼 것이며 많은 경우 처음으로 자기들이 영혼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수십억이 회심할 대경고 사건. 내가 하느님 자비심을 통해 세상에 올 때 사람들은 내 자비를 청할 기회를 부여받을 것이다. 이는 많은 이가 참여할 최초의 진정한 고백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누구이든 상관없이 모든 이는 내 아버지의 권위에 의해서 축복받은 나에 대한 유일무이한 계시를 경험할 것이다. 양심 조명은 많은 고통을 동반할 것인데 멸망할 영혼들이 체험할 비통함은 너무나 커서 도저히 그 충격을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많은 이들이 기절하여 쓰러질 것이며 슬픔으로 압도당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우선 내 영원한 낙원에 들어가기에 합당하는데 그들의 영혼이 얼마나 정화될 필요가 있는지 깨닫게 될 것이다. 이들은 무엇이 요구되는지를 알게 될 것이며 그 위대한 사건 후에 얼마 동안 고통을 겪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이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할 것이다. 어떤 이들은 세상의 종말이라고 생각할 것이나 그것은 종말이 아닐 것이다. 그것은 하느님 앞에서 자기 자신들을 구원하도록 돕기 위해 인류에게 주어지는 최후의 경고가 될 것이다. 수십억이 회심할 것이며 처음으로 하느님을, 삼위일체 하느님을 알아볼 것이며 그들은 그들의 창조주의 존재에 관하여 부여받은 그 증거 때문에 감사하게 될 것이다. 내 하느님 자비심의 불들과 불꽃들이 계시되도록 마치 지붕이 벗겨진 것처럼 하늘이 접어 올려질 것이다.